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이고요. 자, 오늘 27.6% 마감했었는데 시간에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SK이터닉스 팬이 정말 많은 종목이고 정말 탄탄한 종목이죠. 차트 좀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 아, 있었네요. 제가 여기 있죠? 예, CS 윈드 다음에 있는데, 자, 오늘 외국인 57만 7천 주 아주 싹쓸이 했네요. 프로그램 61만 주 기관까지. 자, 쌍끌이 매수라서 굉장히 좋고요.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주봉 한번 볼게요. 일봉은 뭐 당연히 신고가고, 아, 주봉도 신고가네요. 네, 역사적 신고가라서 이거는 뚫었습니다. 제가 이제 SK이터닉스 15,000원 전후, 그러니까 15,000원 이하에 한번 모아가보자라고 말씀을 좀 꾸준하게 드렸던 종목인데 기분이 좋네요. 제가 진짜 찍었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이제 매일 찍지 못했는데, 왜냐면은 이게 매집이 엄청나게 됐었거든요. 5월 14일부터 찍었잖아요. 그죠? 5월 14일. 그래서 보시면 그 전부터 찍었는데 채널이 좀 달라가지고, 아, 그래도 그때부터 찍었으니까 17,000원. 그래도 거의 두 배 갔죠? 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오늘 그러면 상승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이터닉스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상승한 이유는 SK하고 이제 아마존은 아시죠? 글로벌 물류 세계 1위죠. 예. 그래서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 아마존을 이제 쇼핑몰, 인터넷 쇼핑몰로 알고 있는데, 진짜 알짜배기는 이제 AWS라고 하는 아마존 웹 서비스예요. 이게 이제 클라우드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아마존이 우리나라에 지금 정부에서 이제 sovereign AI로 막는 게 뭐냐면은 이제 구글하고 아마존이 뭘 하려고 하냐면 AI인데 그 AI 에이전트라고 아시나요 혹시? 그 AI가 예를 들면 AI 에이전트가 어떤 거냐면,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 집에 가서 그 균형 있는 식사에 삼겹살을 먹고 싶다. 그러면은 예산 45,000원에 맞춰줘 라고 하면은 걔가 각 사이트 가서 제일 품질 좋고 가성비 좋은 걸로 다 골라서 45,000원에 장바구니에 담아서 결제까지 하는, 쉽게 얘기해서 쇼핑 도우미인 거예요. 도우미. 이거 얼마나 편하겠어요. 이게 막 세금도 내주고 뭣도 막 공과금도 내주고 쇼핑도 대신해주고 막 이런 거거든요. 자동차 할부도 계산해주고 막 이러니까 나중에 투자도 해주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제 부가가치가 크기 때문에 요걸 이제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아마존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데이터 센터가 들어가고 거기엔 또 ESS가 들어가죠.
그거를 이제 SK 이터닉스하고 같이 지금 한다는 거죠. 예. 아시겠지만 SK 이터닉스는 ADC, 그러니까 AIDC 센터는 뭐냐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고 인공지능 또 하고, 또 SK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ESS도 하고 또 신재생도 하는, 그러니까 종합적인 어떤 신재생 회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가능한 거죠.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ESS 방금 말씀드린 거기다가 태양광, ESS는 뭐예요? 신재생. 그러니까 다 하는 거예요. 토탈이에요. 토탈. 해상풍력도 하죠. 태양광도 하죠. ESS도 하죠. 그 다음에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타사하고 틀린 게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까지 같이 이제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량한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회사보다도 좀 가장 많이 좀 혜택을 볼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지금 아시겠지만 이재명 정부가 AI 100조 건설하면서 지원하면서 뭘 하죠? 전력이 늘어야 되니까 에너지 고속도로 하고 있잖아요. 에너지 고속도로. 거기에 이제 핵심 수혜가 SK 이터닉스가 되고, 지금 SK그룹 쪽이랑 굉장히 많은 지금 지원을 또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대기업 쪽에 많이 하고 있어요. 네이버나 오늘 이제 수장에 그 지금 하마평이 된 LG그룹, 또 이제 AI는 네이버. 그래서 이제 SK가 빠졌는데 SK 쪽도 지금 이제 가려고 하는 거니까, 특히 이제 SK 쪽은 특히 이제 신재생 쪽. 예. 그래서 거기에는 그러면 핵심은 뭐예요? SK 이터닉스라는 거죠. 그래서 핵심 수혜주는 기본적으로 항상 몇 배 갔다? 바닥에서 20배는 갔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시작이다. 자, 얼마 오른 것도 없어요. 예, 저점이 뭐 8,000원이니까. 이거는 이제 근데 상장대니까 한 10,000원부터 오른 거니까 뭐 3만 원도 안 갔어요. 3배도 안 올랐으니까. 예, 적어도 저는 이제 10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3배 오르면 10만 원이니까. 실적이 아마 폭발적으로 증가할 예상입니다. 그리고 장 자체가 지금 유동성이 워낙 많고 외국인들 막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대장주로 몰려요. 그래서 무조건 대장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예탁금 지금 65조잖아요, 거의. 그죠? 돈이 지금 남아 돌고 금리 또 내립니다. 연말에 2%까지 내리기 때문에 대장주로 가고 ETF 자금도 들어온다. 그래서 너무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후속주들도 안내를 좀 드려야겠죠. 저희가 뭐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으로 종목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드렸던 종목, 오늘 잭팟 터뜨린 게 카카오페이. 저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9일 날 네, 38,500원 드려가지고, 자, 오늘 얼마인가요? 카카오페이 92,000원. 300% 수익 났습니다. 네, 단 열흘 만에 300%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뭐 너무 많이 수익 나서 일일이 검증하기는 좀 <clears throat> 그렇고, 오늘 드린 건 뭐냐면은 8시에 장현국 대표라고 위메이드 대표거든요. 여기 이제 액션스퀘어 대표로 가셨는데 1호 원화 스테이블 코인, 아까 카카오페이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래서 관련주 들어가 보자라고 해서 넥서스라고 들어갔는데 3,360원 들어갔어요. 넥서스. 자, 요것도 이제 오늘 드렸는데 상한가 갔죠. 30%. 근데 이제 5,000원 들었으니까 아직 수익권이 아니고, 그럼 기존 거 있냐? 기존 거 수익 났나 한번 볼까요? 기존 거 한국정보통신 요것도 들어갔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 8,300원. 자, 이게 지금 보면은 19일날 드렸으니까 지금 4일 됐죠? 한번 볼까요? 자, 지금 3일 연속 상승. 예. 목표가 14,000원 도달했을까? 안 됐을까? 예. 도달했죠. 이틀 만에. 네. 아, 12,000원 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8,300원에 12,000원이니까 지금 한 60% 수익 중이네요. 그죠? 네, 14,000원까지 갔으니까. 자, 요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K 이터닉스도 저희가 드릴 거고, 뭐 SK그룹주는 저희가 또 그것도 드렸거든요. SKC 예, 9만원에 드려가지고 또 이것도 수익 중이고 SKC도. 그래서 저희가 매수 매도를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특히 SK이터닉스 주주분들이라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3일에 50% 이상 수익을 좀 드리고 있고요. 지금 꾸준하게 드리고 있죠. 자, 강한 놈만 갑니다. 그리고 아침에 브리핑 다 해드리고 관련주 드리니까 어려움이 없어요. 선착순 100분만 드린다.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면 되고요. 010-4881-6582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저희가 초대 드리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보내셔가지고 좀 혜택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는 SK이터닉스, 아, 나 너무 수익 중이라 좀 후속주 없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2600개 종목을 전수조사라고 다 뒤져가지고 찾은 거예요. 예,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데, 자, 하반기 대시대 종목입니다. 자, 첫 번째, AI 반도체 소재 진출했는데 이게 매출이 좀 잘 나와요. AI 대세죠. 두 번째, 방금 말씀드린 ESS, 이 회사가 미국 진출까지 해가지고 실적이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거기다가 프리미엄 항공, 우주항공인데 프리미엄 알루미늄 가볍죠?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매집하는 거 보세요. 쭉 매집하고 있고 지금 여기서 며칠 지났는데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점 대비 40%밖에 안 올랐거든요. 왜냐면은 이 회사가 실적이 미쳤거든요. 이거 보시면 2023년 적자였는데 올해 지금 10배, 내년에 18배 늘어요. 이런 거 중에 안 오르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거기다가 지금 외국인 매집을 왜 강조하냐면은 지금 외국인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전형적인 외국인 매집 그 종목이 이거 되게 이 당시에 엄청 지겹다고 했거든요. 이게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인데 2년 매집했잖아요.
자, 보이시죠? 자, 얼마 올랐나요 지금? 만원대부터 매집해가지고 7배 올랐잖아요. 깔끔하잖아요. 실적 18배 가는데 안 오른 주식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나는 SK이터닉스 수익 중이신 분들 다 수익 중이시니까 후속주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딱 욕심 안 부립니다. 앞으로 남은 5개월 동안 딱 5배만 먹자고요. 그래서 010-4881-6582로 18배 상승하는 주식 실적 18배 5배만 먹읍시다. 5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 문자로 넣어드릴 거니까 크게 수익 한번 보실 분들, 후속주 받아보실 분들은 5배라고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목표 주가까지 대박 나시고 또 찾아뵙는 주식의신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